자, 함수의 극한. 자, 함수의 극한이라는 건 어떤 값으로 갈 때 그 값이 어디로 가고 있는지를 향하는 거예요. 예를 들면 지금 이제 이런 그래프라면 F1이라는 게 있죠. F1은 뭐예요? 1을 집어넣었을 때 y값이 뭐냐? 라고 물어보는 거잖아요. 당연히 F1은 여기 점이 찍혀져 있으니까 1이에요. 됐어요? <clears throat> limit x가 1로 갈 때 fx는 진짜로 1을 집어넣는 게 아니라 1쪽으로 갈 때인데 얘는 두 가지가 있죠? X가 1 플러스로 갈 때 fx. 이건 무슨 말이에요? 1보다 큰 쪽에서 이렇게 오는 거죠. 무슨 말인지 이해됐어요? 1.5일 땐 얘고요. 1.1일 땐 얘고요. 얘가 1에 오른쪽에서 1보다 큰 쪽에서 가까워집니다. 그러면 이건 0으로 가고 있습니다. X가 1-일 때 fx. 얘는 1보다 작은 쪽에서 1-니까 이쪽에서 y값이 얘고요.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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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에 가까워지면 얘는 2로 갑니다. 우극한과 좌극한이 다르기 때문에 그러면 1로 갈 때는 어떻게 됩니까? 없어요. 이게 만약에 똑같으면 있다라고 얘기하는 거죠. 그쵸? 우리가 이 개념을 극한값, 이 개념을 함수값 이렇게 얘기해요. 함수값은 이미 이제 그 전 과정에서 다 배웠죠. 중학교 때부터 배웠던 내용이니까. 그러면 여기서 그냥 봅시다. 1-일 때 y값은 얼마예요? 1보다 좀 작은 쪽에서 이쪽으로 가고 있어요. 자, 어디로 가고 있어요? Y값 1로 가고 있어요. 얘는 1이에요. 2 플러스일 때 2보다 좀 큰 쪽에서 얘가 2로 가고 있어요. 네, y값 1로 가고 있어요. 그러니까 1 더하기 1이죠. 그쵸? 뭐 간단한 내용이죠. 뭐 이건 넘어가겠습니다. 자, 여기까지는 그냥 쭉 풀면 할 수 있는 내용이에요. 자, 다 똑같은 문제죠. 이런 문제는 그냥 한 가지 개념만 가지고 우극한, 좌극한 함수값의 개념만 이해하면 풀 수 있는 문제입니다. 뭐 특별하게 어려운 문제는 없는 것 같아요. 얘가 4점인데, 자, 얘는요, 요걸 좀 알아야 돼요. 저 표현 자체가 뭐예요? 이 표현 자체가 원점 대칭을 의미하고 있어요. 원점 대칭인데, 그러면 사실 얘를 원점에 놓고 뱅글 돌리면 사실 뭐 이렇게 이렇게 그림을 그릴 수 있어야 되는데, 오른쪽을 원점을 중심으로 뱅글 돌리면 이렇게 그림이 그려질 텐데, 사실 이 그림을 안 그리더라도 우리는 이런 얘기, 이런 식을 보고 식 자체에서 어떤 값을 찾아낼 거예요. limit x가 마이너스 1 플러스 fx래요.
마이너스 1보다 조금 크면 그냥 쉽게 0.99라고 생각하면 되겠죠. 0.99. 그쵸? 얘가 마이너스 0.99쯤 되는 애입니다. 근데 오이씨, 0에서 2까지밖에 안 나와 있어요. 마이너스가 안 나와 있어요. 근데 얘는 뭐라고 돼 있냐면 f에 여기다가 0.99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0.99는 마이너스 f의 0.99와 같다. 이렇게 돼 있는 거죠. 우리는 0.99라는 값, 즉 1의 좌극한을 구할 수가 있다는 거죠. 그쵸? 1의 좌극한은 1의 좌극한은 1이에요. 그러니까 얘가 1이에요. 그쵸? 됐어요? 그래서 여기서는 우극한이었지만 마이너스 1의 플러스였지만 이걸 대칭시켰더니 1의 좌극한이다. 이거를 쉽게 생각하는 방법은 여기다가 그냥 0.99 정도다 이렇게 생각하면 그냥 되게 쉽게 계산할 수 있어요. 어쨌든 얘는 1이고요. 마이너스를 붙였으니까 얘는 마이너스 1이에요. 해석이 됐습니까? 자, 2 마이너스라는 건 2보다 조금 작은 값, 2보다 조금 작은 값, 여기를 얘기하는 거예요. 마이너스 2로 가고 있다 라는 걸 알 수 있죠. 네, 답은 마이너스 3이에요. 넘어가겠습니다. 여기는 이제 당연히 그냥 혼자 쭉 하는 문제입니다. 자, 요 성질에서 중요한 건 이거예요. Limit x가 k로 갈 때든, 이게 x가 k로 갈 때든 k 플러스로 갈 때든 k 마이너스로 갈 때든 무한대로 갈 때든 이 식은 다 성립해요. 그러니까 그냥 limit라고만 쓸게요. Limit fx가 어떤 알파에 수렴하고 limit gx가 어떤 베타에 수렴한다라고 할 때 limit fx 더하기 gx는 수렴합니까? 수렴해요. 뭐에 수렴하냐면 알파 더하기 베타에 수렴해요. 그쵸? F 빼기 G는 수렴합니까? 네, 수렴해요. 알파 빼기 베타예요. 됐습니까? Fx 곱하기 gx는 limit 하면 수렴합니까? 네, 알파 곱하기 베타예요. 여기까지 됐어요? 됐어요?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은 fx 나누기 gx는 수렴합니까? 이게 수렴하나요? 수렴해요? 왜 몰라요? 네, 분모가 0일 수도. 이게 베타 마이너스 알파 아닙니까? 이렇게 얘기하면 안 되는 게 얘가 0이 돼버리면 이건 값이 아니죠. 그쵸? 그러니까 얘가 0이 아니라면 당연히 그냥 이 값이에요. 근데 하필이면 얘가 수렴할 때 0으로 수렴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 값은 실제로 수렴하는 값인지 아닌지 알 수가 없죠. 핵심은 뭐냐면 두 수렴하는 식이 있을 때 더하고 빼고 곱하는 건 아무 문제가 없어. 근데 나눌 때는 좀 조심해야 돼. 왜?
나누어지는 수, 아니, 나누는 수, 즉 분모가 0이 되느냐 아니냐에 따라서 이 상황이 수렴하는 값인지 아니면 발산해버리는지 모르는 거죠. 그쵸? 그래서 언제나 발산한다라고 얘기하면 안 된다라는 거죠. 조심해야 됩니다. 베타가 0이 아니다라는 말이 있어야지만 이 얘기를 할 수 있다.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게 이 두 번째 주제예요. 그러면 문제를 볼 거예요. 자, 얘가 이럴 때 얘가 4래요. 그러면 limit x가 0으로 갈 때 x분의 x제곱 더하기 ax의 값을 구하시오. 이런 문제입니다. 됐습니까? 자, 이제 이 문제는 어떻게 푸냐면 우리가 극한값을 구하는 게 아마 3번에도 나오는데, 자, x가 0으로 가면 여기는 어떻게 돼요? 0입니다. 됐어요? X가 0으로 가면 여기는 어떻게 돼요? 이게 0이라고 생각해 보세요. 얘도 0이에요. 그러면 얘는 0분의 0꼴이 되는 거죠. 됐습니까? 됐어요? 얘는 어떻게 풀어요? 얘는 어떻게 풀어요? 0분의 0꼴이 되면 x가 0으로 갈 때 0분의 0꼴이 되면 반드시 이 분자와 분모에 x라는 애가 있을 거예요. 걔를 지워야 됩니다. 만약에 x가 2로 갈 때 0분의 0꼴이 나왔다면 이 분자와 분모에는 반드시 x 빼기 2라는 애가 나와야 돼요. 그래서 얘를, 왜냐면 얘가 0을 만드는 애거든. 이걸 지우고 나서 대입해야 됩니다. 됐습니까? 네. 얘는요, x가 0으로 갈 때니까 x가 여기는 있고요. 분자에는 이 분자에 x가 보여요. 인수분해를 해보니까 이렇게 되는 거죠. 이제 얘를 지우고 나서 0을 집어넣었더니 a가 되는 거죠. 그냥. 됐습니까? 근데 얘가 4예요. 끝. 됐습니까? 얘가 4라고 나와 있잖아요. 자, 이번에는 x가 1로 갈 때, 여기는 1 더하기 a 더하기 1이고요. 여기는 그냥 2예요. 얘가 9분의 1이래요. 그럼 끝났지 뭐. 여기가 18이 나와야 되니까 a는 뭐 16이 나오면 되겠죠. 됐습니까? 이거는 그냥 0분의 0꼴이 아니라 그냥 쉽게 알 수 있는 값이에요. 자, 얘도 0분의 0꼴인데 얘 인수분해 됩니다. 끝. 넘어갈게요. 얘도 0분의 0꼴인데 그냥 지우고 1 집어넣으면 돼요. 그쵸? 이거는 뭐 너무나 당연한 얘기. 얘는요, x가 0으로 갈 때 집어넣으면 그냥 3이죠 뭐. 넘어갈게요. 얘도요, 그냥 집어넣으면 되는 거, 얘도 지우고 집어넣으면 되는 거, 이게 다 지금 똑같은 문제죠.
됐나요? 자, 0분의 0꼴이 아니라면 그냥 그 값을 그냥 그대로 쓰면 돼요. 그쵸? 그런데 0분의 0꼴인 경우에는 인수분해를 하거나 식을 변형해서 만약에 무리식이 나와 있으면 그 뭐죠? 유리화를 하면 될 거고요. 분수식이 나와 있으면 통분을 해서 그 0을 만드는 인수를 찾아서 정리를 해야 됩니다. 얘는 이제 식이 약간 변형이 됐는데 요거는 좀 볼게요. 얘를 우선 얘도요 좀 변형을 할게요. 얘도 x에 x 빼기 2 이렇게 쓰는 게 훨씬 더 좋습니다. 됐습니까? 얘가 4래요. 4. 자, 얘는 어떻게 할 거냐면 우선 f 요 부분이 이렇게 복잡하면 이 부분을 다른 문자로 바꿔버릴 거예요. 치환하는 게 좋아요. 그러면 이 식은 limit x가 2로 간다라는 건 t가 어디로 간다라는 말하고 똑같아요. X가 2로 가면 t는 0으로 갑니다. 그쵸? 이때 얘는 그러면 ft가 될 거고 얘는 t가 될 거고 얘는 x는 t 플러스 2가 되겠죠. 저 식에서. 됐어요? 얘가 4래요. 자, 우리는 0 집어넣으면 얘가 2라는 건 알겠어요. 그런데 얘도 0으로 가고 얘는 뭘까요? 몰라요. 근데 얘도 0이어야 돼요. 왜냐면 0 집어넣으면 분모가 0인데 분자가 0이 안 되면 0분의 어떤 상수값은 어떻게 되죠? 여기는 점점점 작아지고 여기는 상수가 있다. 이거는 무한대로 커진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4가 나올 수가 없어요. 그러면 얘는 0분의 0꼴이고 얘가 뭔지 모르지만 우리는 t분의 ft라는 이 식이 0으로 갔을 때 어떤 값을 가져서 4가 된다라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럼 이 값은 얼마예요? 8이겠죠? 그쵸? 네. 구하라는 값은 8입니다. 됐어요? T가 0으로 갈 때 t분의 ft나 x가 0으로 갈 때 x분의 fx나 똑같은 말이죠. 어쨌든 0으로 갈 때 0분의 f0 이런 꼴이니까요. 네. 요렇게 구하자라는 얘기를 하고 있어요. 넘어갈게요. 자, 이번에는 limit x가 2로 갈 때 x 빼기 2분의 fx 빼기 3 얘가 5래요. 자, 우리 여기서 알 수 있는 거 먼저 생각해 볼게요. 그래 놓고 뭐 쟤를 구하라고 하는데, 자, 얘가 2로 갑니다. 여기는 0이에요. 됐습니까? 얘가 2로 가면 f2 빼기 3은 0이 되겠고요. 그쵸? 그러면 이건 f2가 3이 되겠죠. 됐습니까? 네. 그러면 요 놈이 F2라는 걸 알고요. 지금은 이제 그거보다도 이제 구하고자 하는 식이 이거예요. X가 2로 갈 때 저 fx 제곱 빼기 9는 제곱 마이너스 제곱이니까 얘 더하기 얘, 얘 빼기 얘, 그리고 x 빼기 2 이렇게 되는 거죠. 얘는요, 얘 뒤집어 놓은 거죠. 그쵸? 그러니까 얘는 5분의 1일 거고요. 얘는요, x가 2로 갈 때 f2 값이 뭔지 여기서 아까 구했어요. 이게 0이면 얘도 0이 돼야 된다를 통해서 f2가 5라는 걸 구했기 때문에 5 더하기 3분의 1 뭐 이렇게 봐야 되겠죠. 됐습니까? 네, 답은 40분의 1 맞나요? 8, 5, 40. 어?
3 더하기 3, F2가 3.
F2가 3이군요. 내가 이거 왜 갑자기 5라고 썼어요? 여기 3이군요. 3. 6, 5, 30, 30분의 1 뭐 이렇게 되겠죠. 네. 뭐 간단한 내용들이에요. 요 정도까지는 금방 해석할 수 있어야 됩니다. 자, 그 다음 얘는 limit x가 1로 갈 때 1 더하기 1 f1, 얘가 1이거든요. 그러면 2배의 f1이 1이니까, 그쵸? f1이 2분의 1이라는 걸 알 수 있죠. 됐어요? 그러면 여기다 그냥 집어넣으면 되겠죠. 근데 사실 이게 엄밀하게 얘기하면 수능 기준으로는 이렇게 표현해도 사실은 문제가 될 게 없지만 이거 서술형으로 이렇게 쓰면 감점될 요소가 있어. 서술형으로 좀 쓰는 방법에 대해서 고민해 볼 거야. 왜냐면 서술형이 중요한 게 아니라 얘가 어떻게 나올 수가 있냐면 조금 더 복잡한 형태의 식으로 나올 때 이런 단순한 풀이가 안 풀릴 때가 있어. 이때는 이렇게 쓰는 거예요. 이 모양을 그대로 찾으세요. limit x가 1로 갈 때 x 더하기 1분의 fx 그리고 2x제곱 더하기 1, 이거 지금 내가 내 맘대로 곱해준 거잖아요. 그러니까 x 더하기 1분의 이렇게 쓰면 사실 이 식이 이 식하고 똑같죠. 됐어요? 이 말 이해됐어요? 그러면 요 값은 얼마입니까? 이 값은 1이고요. 요 값은 얼마입니까? 2분의 3.
네, 이렇게 쓰는 게 서술형 입장에서 훨씬 더 올바른 답이에요. 그러면 이 식이 점점 복한 결국은 뭐냐면 내가 알고 있는 값이 얘니까 얘를 이 식을 얘로 만들 생각을 해야지, 요 fx를 따로 찾으려고 하면 안 풀리는 문제도 있고 실제로 극한적 개념에서는 별로 좋은 답이 아니야. 그렇게 푸는 게. 근데 그냥 그렇게 풀어도 간단한 문제들은 다 풀려. 그러니까 조금 더 이제 복잡한 4점짜리가 나왔을 때 식이 되게 지저분하다 그러면 알고 있는 값을 그대로 만들고 이 식이 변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얘를 곱해줘서 따로따로 계산하는 게 훨씬 더 좋은 풀이입니다. 네, 여기까지가 이제 유형 두 가지고, 얘도요. 여기다가 2를 집어넣으면 분모가 0이죠. 분자에다 2를 집어넣으면 이게 루트 1 빼기 1, 이것도 0이에요. 됐습니까? 0분의 0꼴이에요. 0분의 0꼴은 어떻게 된다고 그랬어요? x가 2로 갈 때 아래도 0이고 위도 0입니다. 그럼 이 값은 어떻게 구하죠? 분자 분모에 0을 만드는 애가 x 빼기 2에다가 2를 집어넣으면 0이 되잖아. 그놈이 무조건 나온다고. 근데 아래에는 x 빼기 2가 있어. 위에 x 빼기 2가 보여 안 보여? 위에 x 빼기 2가 없잖아. X 빼기 2가 나와야 된다니까. 그러면 분자를 식을 변형해야 됩니다. 어떻게 변형할까요? 루트니까 유리화예요. 유리화를 해보면 x 빼기 2에 이쪽에다가 루트 x제곱 빼기 3 더하기 1, 이쪽에다가 얘를 곱해주면 여기가 뭐가 되냐면 이거 제곱 빼기 이거 제곱 됐어요? 그러면 얘는 x 빼기 2에 루트 x제곱 빼기 3 더하기 1 하고 여기가 x제곱 빼기 4니까 x 더하기 2 x 빼기 2 이렇게 식이 바뀌어요. 됐습니까? 네. X 빼기 2가 지워졌어요. 이제 더 이상 0이 될 일이 없을 것 같아요. x를 2로 보냅시다. 2로 보내면 4. 여기 2로 보내면 루트 1 더하기 1. 답은 2. 이렇게 쓰는 거죠. 됐어요? 0분의 0꼴 x에다가 2를 대입해보니까 분자도 0이 되고 분모도 0이 되는 상황. 그러면 어떻게 한다? x를 2로 보냈을 때 0분의 0꼴이라는 건 x 빼기 2라는 게 분자 분모에 숨어 있는 거다. 근데 아래는 드러나 있고요. 아예 분자에는 없으니까 없는 애는 어떻게 해요? 이 위식을 변형해보면 x 빼기 2라는 인수가 나올 것이다. 약분시켜라. 끝. 됐습니까? 이게 구조예요. 이해하셔야 돼요. 얘도 마찬가지예요. 분자도 0이고 분모도 0이에요. X가 0으로 갈 때 0이 됐으니까 x라는 애가 분자 분모에 있어야 되는데 분자에는 지금 보이고 분모에는 안 보이죠. 어떻게 해야 돼요? 분모를 유리화해야 됩니다. 한번 해보세요.
똑같은 문제예요. 쭉 넘어가겠습니다. 자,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는 애가 있네요. 자, 이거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는 건 어떻게 해야 됩니까? 플러스로 바꿔야 됩니다. 즉, 마이너스 x를 t라고 놓으면 x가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면 t는 플러스 무한대로 갑니다. 그러면 x를 마이너스 t라고 써야 되니까 얘는 마이너스 t 더하기 1 루트 마이너스 t를 제곱하면 t제곱이고 플러스 x는 마이너스 t가 될 것이고 얘는 플러스 t가 될 거예요. 됐습니까? 자, 이제 이 식을 풀 거예요. 이 식은요. 자, t가 무한대로 가면 여기는 무한대로 가고요. 여기는 무한대로 가고요. 여기도 무한대로 갑니다. 무한대분의 무한대꼴. 혹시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을 어떻게 처리해요? 어떻게 처리해요? 무한대분의 무한대는 차수를 보는 거야. 여기 몇 차? 여기 몇 차? 얘 몇 차? 얘 몇 차? 1차야. 루트 제곱이니까 1차야. 그러면 제일 1차, 제일 차수가 큰 요 앞에 계수만 쓰면 돼요. 마이너스 1, 루트 1 더하기 1. 네, 마이너스 2분의 1 이렇게 된다. 됐나요? 됐나요? 네. 똑같은 문제입니다. 저 분자를 인수분해할, 자, 얘는요. 위에도 x 빼기 1이 있어야 되고 아래도 x 빼기 1이 있어야 돼요. x가 1로 갈 때 이게 0분의 0꼴이거든요. 지금 집어넣어보면. 됐어요? 위에 x 빼기 1 보여 안 보여? 안 보이죠? 저 위식은 어떻게 해야 돼요? 그냥 인수분해를 하면 x 빼기 1이 나올 겁니다. 됐어요? 됐어요? 위에 인수분해 할 수 있어요? 이거 조립제법으로 인수분해 하는 거예요. 안 되면 물어보세요. 아래는 어떻게 해야 돼요? 유리화 하면은 x 빼기 1이 나올 거예요. 끝. 네. 구조가 뻔하다고요. 네, 넘어갈게요. 지금 3점짜리 문제니까 얘는 그냥 0 집어넣으면 끝이에요. 자, 이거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이에요. 아래도 무한대, 위도 무한대 더하기 무한대니까 무한대. 차수가 위에 1차, 아래 1차. 그러니까 제일 차수 큰 여기 1, 여기 루트 1, 여기 3 이렇게 더하면 되는 문제예요. 끝. 우선 여기까지. 그리고 다시 0분의 0꼴부터 또 나옵니다. 빨리 여기까지 하세요. 그리고 0분의 0꼴 배웠으니까 0분의 0꼴, 아, 이거 미정계수 결정이니까 우선 여기까지 하세요. 네.